안녕하세요. 뜨개지우입니다. 뜨개지우 팔십일 화 찍고 있는데요. 손뜨개 마스크 줄하고 이제 마스크 스트랩이라고도 부르죠. 그거를 이제 이번에는 좀 예쁜 거를 한번 떠볼게요. 맨날 너무 단순하고 쉬운 것만 제가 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뭐 소장 가치가 있는 선물용, 아니면 나는 꼭 소중하니까 예쁜 거 해야 되는 분들 선물용이나 또 뭐 뜨개질 하니까 좀 예쁜 것도 한번쯤 떠놓으시면 뭐 남다르겠죠? 그래서 오늘은 음 그거 위주로 해서 이렇게 네잎클로버 모양인데, 지금 네잎클로버 모양이 그렇게 살지 않는 게 원래는 요거 긴뜨기 두 번 감아 긴뜨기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넓어져서 이거 지금 최소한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렇지만 그래도 예뻐요. 근데 지금 얘 보라라 사진상 별로 안 예쁜데 어, 특이하고 예쁜 거예요. 그리고 이 꽃무늬는 이제 제가 지금 만들어 본 건데 요거도 좀 더 예쁘게 다른 색으로 한번 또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일단 실은 제가 맨날 쓰는 저기 그 오가닉코튼 실이고요. 어, 느낌은 <laughs> 다시 말하지만 속옷 같은 느낌이 납니다. 뭐 실키한 느낌이 아니라 면 속옷 같은 느낌, 그죠? 그거고 오늘은 이제 예쁜 거 뜨려고 특, 특별히 이 호 쪽으로 한번 떠보겠습니다. 좀 더 세심하게 떠볼게요. 자, 첫 번째 요거는 이제 네잎클로버 모양이에요. 네 개. 요거도 뜨는 방식을 일단 설명하면 한 반절을 전부 뜨고 다시 돌아오면서 나머지 반절을 뜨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그러니까 그거 하시고 실은 이제 안쪽에서 빼서 제가 먼저 한번 찍다가 저기 뭐 택배 오고 하는 바람에 다시 <laughs> 찍는 바람에 이게 실이 먼저 빼놨네. 새 실인데 새 실 풀어서 네잎클로버니까 한번 초록색으로 떠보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준비해봤어요. 여기에도 실을 꼽아서 묶어놨습니다. 한번 뜬 관계로 자 이렇게 해갖고 첫 번째 이거를 어떻게 코를 안 늘어나게 딱 했으면 좋겠는데, 자, 첫 코를 잡아서 딱 붙여서 끝에다가 아주 붙여야 되는데 다시 할게요. 짠. 최소한 끝에다 붙여갖고 자 여기서부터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 했는 데다가 손톱을 딱 누르세요. 그리고 네 개를 더합니다. 그럼 일곱 개 했죠. 일곱 개에서 아까 손톱 눌렀던 데다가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십니다. 짠. 또 그 다음 코에도 빼뜨기를 해주십니다. 또 그 다음 코에도 빼뜨기를 해주십니다. 빼뜨기 세 개 했어요. 반복하면 더 헷갈리니까 한 번씩 말할게요. 그러면 더 정확하게 알아들으세요. 자, 세 개를 했고, 이게 어, 사슬 일곱 개에서 빼뜨기 세 개로 해서 이만큼 나왔죠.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감아서 요 구멍이 생겼죠. 이제 여기에 한꺼번에 딱 묶었기 때문에 사슬 네 개짜리 했던 구멍에 그 큰 구멍 사이에 그냥 넣어서 긴뜨기를 두 개를 해주실 겁니다. 두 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다시 사슬을 하나, 둘, 세 개 해서 여기에 내나 그 자리에서 빼뜨기를 또 해주십니다. 그러면 이게 네잎클로버 한 잎이 됩니다. 자, 이번엔 두 번째 이파리 만들어 볼게요. 자, 하나, 둘, 셋 해서 감아서 그 자리에 하나, 둘, 세 개를 하면 기둥까지 포함해서 네 개가 됐죠. 그럼 요거도 네잎클로버 한 잎이 된 겁니다. 이제 요거는 이제 한 네잎클로버의 절반이 됐죠. 이제 나머지 다른 또 절반을 들어갈게요. 이번에도 일곱 개, 하나, 둘, 셋 해서 여기 손톱으로 딱 잡고 하나, 둘, 셋, 네 개 해서 동그랗게 말아서 세 개 눌렀던 자리에 빼뜨기 하나, 둘, 셋 하고 요 상태에서 그대로 요거 놔두고 요거만 잡고 이렇게 당겨서 감아서 아까처럼 요 사이에 긴뜨기를 하나, 두 개 하시고 사슬을 세 개 해서 빼뜨기를 해줍니다. 그러면 또 이제 빼뜨기 이거 할 때는 좀 이쪽으로 붙여 갖고 해야지 예쁘게 되겠죠, 이파리가. 자, 그 다음에 다시 아까하고 똑같은 건데 이렇게 이파리를 또 만들어 줍니다. 네잎클로버 하나의 이파리에는 기둥이 음, 아이고 말하면서 또 기둥이 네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죠? 네 개 했죠? 그러면 이제 네잎클로버 두 개 했어요. 절반. 다음 또 새로운 세 번째 네잎클로버 만들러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, 넷 해서 세 번째에서 이렇게 빼뜨기. 제가 조금 내릴게요. 음. 자, 요대로 놔두고 요걸 잡고 돌려서 감아서 자, 빼뜨기예요. 자, 다음은 하나, 둘, 셋 해서 이 저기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만 알면, 이해할 수 있으면은 또 되죠. 자, 그러면 내가 너무 힘을 줘갖고 지금 자꾸 실수를 하네요. 자, 네잎클로버 세 개 만들었죠. 다섯 개 갖고 이번 저기 샘플을 시범 보여드릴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다섯 번을 거니까 하는 거죠. 하나, 둘, 셋, 네 개 해서 빼뜨기, 빼뜨기, 빼뜨기. 또 이거 갖고 요 사이에 긴뜨기 두 개. 하나, 둘, 셋. 원래 여기에 두 개를 해도 되는데 네잎클로버는, 네잎클로버는 꽃잎이 아니잖아요. 동그란 모양이 되면은 제 생각에는 꽃잎처럼 보여버릴까봐 어, 가위를 세 개씩 하는 거예요. 원래는 두 개 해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됐어요. 지금 네 번째 했죠. 이제 다섯 번째 꽃잎도 만들어. 이렇게 해서 어, 마스크 줄은 저는 이십 개 떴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섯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무 개. 스무 개 하니까 대, 길이가 되거든요. 저는 지금 어, 여러분한테 가르쳐 줄 때는 다섯 개만 떠서 가르쳐 줄게요. 감아서, 자, 일단 이게 마지막 꽃잎이라고 생각하시고 잘 보세요. 자, 이번에는 음, 아니지. 하나, 둘, 셋 해서 마지막 꽃의 꽃잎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약간 다를 거예요. 하나, 그동안은 두 번째 꽃잎은 긴뜨기를 세 개 해서 끝냈는데 이번에는 긴뜨기 두 개 하고 사슬 세 개 해서 이렇게 빼뜨기를 이 꽃 완성을 해야 되니까 기둥은 긴뜨기 두 개 양쪽에 사슬해서 네 개는 맞죠? 그 다음에 또 하나, 둘, 셋 해서 한 이제 여기 꽃잎은 이제 완성이 되어 버려 돼야 돼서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요것도 마찬가지죠. 완성된 꽃잎을 만들어야 돼서. 자, 됐죠? 또 사슬 세 개 해서 요 마지막 꽃잎 잘 보셔야 돼요. 틀려요. 중간에 까고 세 개. 요거는 이제 이어지는 꽃잎이니까 이렇게 네 개 해서 다음, 다음 아까 반절 떴던 꽃에다가 감아서 이쪽으로 바로 건너갑니다.
이번부터는 이제 쉬워요. 한 반절 뜨기가 힘들지? 반절 뜨기가 세 개 맞죠? 하나, 둘, 셋 해서 이해하시겠죠? <laughs> 이해하신다고 어, 해야지. 아, 이게 조금 초보자는 힘들 것 같아요. 네, 또 못 뜨고 그냥 어려워하시면 안 돼요. 이거는 손 잡는 것도 중요하고요. 이건 어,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서 떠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 반절짜리 꽃잎을 뜨고 있, 이제 다 뜨, 하나 보여드릴게요. 자, 어떻게 됐나? 네잎이 됐죠? 아, 네, 어머, 어디 가서 떴네 또. 이제 네이 클로버 같은가요? 요거 예쁘죠? 보라보다 얘가 훨씬 예쁘네. 그죠? 요걸 쭉 해놓으면 이제 마지막, 어, 여기 왔을 때 <laughs> 고리를 달았어야, 고리를 꽂고 떴어야 되는데 빼먹었다. 그죠? 고리 꼽을 지금 십 분 넘어서 안 돼. 저 다른 거 떠야 되니까. 여기 왔을 때 고리를 어떻게 떠, 넣냐면은 요렇게 해서 이 안에 이거를 통과를 시켜 가지고 이걸 계속 아무 일도 없던 듯이 뜨면 돼요. 이쪽에 끝에쯤에서, 끝에쯤에서요. 그죠? 아우, 이거, 그죠? 세 개 해서 마지막 또 여기 꽃잎 만들게요. 자, 세 개 하고, 자, 넘어갈 때는 그냥 돌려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하나, 두 개, 세 개만 하고, 하나, 둘, 셋 해서 이거 꽃잎 마무리하고, 하나, 둘, 셋 해서 하나, 두 개, 세 개 하고 감아서 다음 꽃잎. 또 이쪽은 마지막 꽃잎이니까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자, 빼뜨기 하고 이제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. 어렵죠? 이렇게 하면 이제 이건 마지막 꽃잎이 완전 마지막이 다 됐다고 보면은 사슬 세 개를 해서 빼뜨기 하고 사슬 하나 하고 이제 잘라서 속 집어넣으면 돼요. 그러면 이제 마스크 스트랩이 되는 거예요. 스무 개 떼서 이렇게 하면 돼요. 요거 영상을 몇 번 다시 그 처음 시작하는 부분하고 여기 돌리는 부분만 조금 보시면 어 이거 예쁘고, 요거로 제가 앞 영상에 보면 가방 뜬 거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응용해도 되고, 요거로 블랭킷 떠서 떠도 되고 스카프 떠도 되고 예뻐요. 그러니까 요거 한번 연습해 보시고, 어, 요 정도면 예쁘네요. 음, 내가 뜬 보라보다 여기 훨씬 진짜 네잎 클로버 같은 색깔이 됐죠. 일단 요거는 요렇게 뜨시면 되고, 다음은 <laughs> 더 어려울라나? 이거 꽃잎인데 좀 더 예쁘게 떠볼게요. 일단 꽃잎을 잘 보이는 걸로 할까? 자, 잘 보이는 걸로 해볼게요. 이거는 고리는 나중에 밖에 거, 와, 잘못됐죠. 저거 우리 열두 시 되면 나 밥 먹으라고 올리는 거니까 좀 듣기 싫어도 좀 참으면 조용해집니다. <laughs> 이거는 자, 꽃 안에 또 특이하게 하나, 둘, 셋, 네 개 해서 꽃씨 쪽부터 다 떠줄 거예요. 빼뜨기 해서 이 가운데다가, 아니, 응. 한, 아, 이거는 사슬인, 사, 원래 사슬로 해야 되는데 사슬이 너무 힘이 없을까봐 제가, 응. 원래는 이렇게 하나, 둘 해가지고 여기에 두 코에서 첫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해줍니다. 카메라로 하면 세 개죠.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하고 빼뜨기로 붙여주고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를 떠줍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똑같은 거를 떠줍니다. 여섯 번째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하고 빼뜨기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지금 꽃씨 부분이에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에서 여섯 번째 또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하고 빼뜨기 하시고, 요것도 다섯 개 해갖고 시범 보여드릴게요. 일곱 개입니다. 해서 여섯 번째다가 짧은뜨기를, 아주 섬세하죠. 섬세한 작업입니다. 셋, 넷, 다섯 개 하고 여섯 개 할 때는 이쪽으로 살짝 돌려서 해주시면은 또 빼뜨기 해주시고, 자, 네 개 하나 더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음, 하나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. 짠. 됐죠? 자, 요거는 요까지 하고 잘라줍니다. 하고 이제 또 발제로워졌는데, 자, 자, 요건 끝이죠. 그 다음에 자, 다섯 개 만들었으면 이제 여기다가 실을 다를 거예요. 무슨 꽃을 할까? 색깔을 밖에를 핑크로 했는데 밖에를 뭔 색깔로 해볼까? 아이고, 흰색으로 할까요? 흰색이 예쁘지? 흰색이 잘 보일 것 같아. 이것도 내가 연습을 했어. 자, 이번에는 요거 연구를 많이 했는데, 짠! 요거 달 때, 아, 여기에다가 고리를 끼우시면 돼요. 아, 여기 달 때 고리를 끼우면 되는데 제가 지금 움직일 수가 없어. 고리 끼우는 거를 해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꼽아도 됩니다. 아우, 뜨뜨뜨뜨. 여긴가?
이렇게 꼽지 뭐. 짠, 하나, 둘, 셋 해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떠주시고요. 하나, 그 다음에는 그 다음 코에도 짧은뜨기 한번 떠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 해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떠주시고요. 그 옆에 자리에 짧은뜨기 떠주시고요. 하나, 둘, 셋 해서 또 그, 그 자리에 <laughs> 짧은뜨기. 뭔지 알겠죠? 세 개 했죠? 꽃, 어쨌든 세 개 했죠? 그러면은 이번에는 건너갑니다. 다른 꽃으로. 그럴 때 그냥 여기에 빼뜨기로 건너갈게요. 이렇게 잘 잡고 빼뜨기로 가, 두 번만 가지고 와서 여기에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를 해주시고 하나, 둘, 셋 제자리에 짧은뜨기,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짧은뜨기 하나, 한, 모두 한 구멍에 들어가죠. 그 다음 구멍에도 짧은뜨기 하나, 하나, 둘, 사슬 세 개, 또 짧은뜨기 하나 하면은 이쪽에도 꽃잎이 세 개 됐어요. 아까 네잎클로버처럼 한쪽 면을 먼저 완성해주고 돌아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해가 되시죠? 응. 이것도 빼뜨기로 이 줄로 이렇게 건너갈 거예요. 이렇게 가서 사슬 하나, 아, 짧은뜨기 하나 먼저 뜨고 하나, 둘, 셋 그 자리에 음, 하나, 둘, 아유, 자꾸 헷갈리죠. 그 옆에도 항상 짧은뜨기 먼저 시작하고 둘, 셋 해서 또 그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 한번 하시고 그 옆에도 짧은뜨기 한번, 사슬 세 개, 이렇게 이게 한 세트가 한 구멍에 다 들어가게. 그 다음에는 꽃잎을 또 빼뜨기로 옆에를 건너가서 한 시간에 두 개를 하려 그러니까 괜히 바쁘네요. 하나씩 차분히 했어야 되나 봐. 근데 너무 마스크줄을 여러 시간 하는 것 같아가지고. 자, 똑같이. 자, 이번에는 어, 이렇게 똑같이. 이제 꽃 모양은 뭔지는 알겠죠? 뭘 의도하는지는. 하나, 둘, 셋 해서. 자, 자. 원래는 막 긴뜨기로 했었는데 너무 커지고 복잡하기만 하는 것 같아서 같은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한 거예요. 더 앙증맞아요. 세 개 다 했죠? 그럼 이 줄, 줄 부분을 빼뜨기로 이렇게 해서 건너간다고.
자, 이제 마지막 꽃잎 와서 하나 둘 셋 해서 그 자리에다가 해주시고 꽃잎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그 옆에 꽃잎 시작. 지금 아까 열두 시 그 알람 울렸잖아요. 요거는 이제 돌아갈 거니까 다 해주시면 돼요. 우리 아가들 저거 급식 줘야 돼. <laughs> 아이고, 저거 빼뜨기가 아니라 저기 짧은 뜨기죠. 그래서 마음이 급해졌어요. 하나 둘 셋. 그래도 다섯 개죠. 신랑이 있으면 더 못 찍겠는 거 있죠. 영상을. <laughs> 괜히 부끄럽기도 하고. 애들 있는 데는 괜찮아. 다 했으면은 이거 빼뜨기 한번 해주셔도 되고 이쪽으로 붙이겠다. 하나 해줄까? 빼뜨기를 한번 해주셔요. 예뻐라고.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쪽 꽃잎으로 건너갈 때는 아까 여기 했던 데에다가 이제 또 빼뜨기로 가줘야지. 이렇게 대충 가주시면 돼. 간다고 생각하면 되니까. 여기서 이제 또 요 꽃잎에다가 넣어야죠. 여기다 사슬에다가 넣어서 짧은뜨기 한 번, 사슬 세 번, 그 자리에 짧은뜨기 한 번, 그 옆에 코에도 짧은뜨기 한 번, 하나 둘 셋 해서 짧은뜨기 한 번, 짧은뜨기 한 번, 그 옆에 코 하나 둘 셋 해서 그 자리에 짧은 코, 짧은뜨기. 자, 다 됐죠. 그러면 여기, 여기 정도 이제 딱 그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예쁘라고. 다음에 이제 또 살짝 건너가는 신용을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. 별거 아니죠. 별거 아닌데 그렇게 복잡해 보이죠. 어때요? 꽃은 됐어요. 이렇게 꽃 예쁘겠죠? 많이 해놓으면 예뻐요. 지금 <laughs> 세 개 더 해서 음. 이거는 제가 만든 디자인인데 어디 있을지도 모르죠. 또 음, 클로버는 있는 디자인입니다. 있는 무늬예요. 디자인은 뭐 따로 해, 이제 제가 뭐 그 디자인을 어디까지 디자인이라 해야 되겠나. 그렇고 요거는 금방 금방이 아니라 저번 때 이걸 만들었는데 이건 긴뜨기를 만들었는데 복잡하고 두툼하잖아요. 근데 여기 훨씬 이쁘네. 얄쌍하니까. 여기 스트랩으로는 여기도 나을 것 같아요. 뒷모습은 어쩌, 이제 정리 좀 해야죠. 응? 이런 것도 있다. 이런 거. 응? 예쁘게 떠보고 싶으면 여러분도 디자인을 이렇게 건너가 준다고 생각하면 돼. 그냥.
음, 비율만 맞추면, 비율을 맞춰서 디자인을 하면 돼요. 단순하죠? 단순한데 반절 뜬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이게 좀 이렇게 모아라고 예쁘라고 이렇게 하고 비트기를 가고 마지막 꽃을 찾았어. 잘 안 보인다. 초코라 좀 힘들어. 아, 여기 또 <laughs> 여기서 고리 한번 또 꼽았어야 되죠. 마스크 고리. 이게 힘들으면 떠놓고 그 줄 달린 마스크 고리 떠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준비할 땐 열심히 했는데 힘들어. 한번 망해, 한번 영상 엎고 다시 찍으니까 목이 아파 버리는데, 아유, 됐죠. 여섯 개 다 했어. 자, 여기까지 와갖고 빼뜨기 한번 하고 자르면 끝이에요. 그러면은 요 꽃잎도 이제 꽃잎도 스무 개, 스무 개나 뭐 길이 맞춰서 스무 개 이렇게 딱 하면은 꽃잎, 음, 꽃잎 마스크, 마스크 끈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이렇게 달면 되죠. 또 이거 말고도 뭐 하트 무늬 뭐 그런 거는 많이 있잖아요. 그런 것도 한번 찾아보시고 어떤 게 예쁜지, 아니면 또 자기도 어, 이런 디자인 나도 하겠네 싶으면 또 여러 가지 색으로 자기 디자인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. 그 대신 이렇게 여-, 예쁘게 많이 하면은 이제 코바늘을 이 호로 쓰시든지 더 얇은 레이스 실 있죠. 우리 메리야스 뜨는 실. 옛날에는 그 실 참 많이 썼습니다. 그 메리야스 뜨는 실로 뜰 수 있으면 인내심을 갖고 착한 마음 먹고 뜨면은 훨씬 예쁘겠죠. 전 덜 착한 마음을 먹고 약간 두꺼운 <laughs> 실로 떴기 때문에 어, 아까 요거, 요거도 참 예쁘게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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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거 예쁠 것 같으죠. 자, 이런 거 한번 어, 나만의 스트랩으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번 시간 음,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